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도 낚시를 나왔는데 어, 오전에 이 일이, 일을 볼 게 있어서 오전에 이 일을 마치고 그 다음에 지금 점심 오후 지금 세 시 정도인데 어, 세 시 정도에 어, 낚시를 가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진짜 지금 유월, 어, 유월 중순 거의 유월 말인데 어, 완전 이제 한여름이 거의 다가왔어요. 그래서 날씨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삼십오 도 찍혀 있는데 거의 어, 평균적으로 한 삼십 도는 최소한으로 넘고 뭐 이렇게 더운 날씨로는 삼십오 도까지도 올라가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, 절대로 모험을 하시거나 모르는 필드에 가시면 안 돼요. 어, 왜 그러냐면은 중간에 탈진을 하거나 본인이 그 예상하지 탈진한 이렇게 지쳐있는 상태에서 예상하지 못한 또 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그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또 그러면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아는 필드만 다니셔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좀 건강도 생각해서 너무 이렇게 빡세게 이렇게 빡낚이라고 하죠. 빡세게 낚시하기보다는 좀 그늘에서 좀 쉬어가면서 얼음물도 좀 챙겨 다니고 이러면서 좀 목도 축여가면서 수분 조절도 하면서 이렇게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낚시하기를 권장드립니다.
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.
자, 일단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도 어, 되게 배스가 큰 애들은 없는데 좀 짜치들이 많고 쉽게 어느 정도는, 자, 어느 정도는 쉽게 잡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, 저도 한 저녁 이렇게 저녁 시간까지 한 세, 세네 시간?
팔백구십 미터 남았습니다. 육백 미터.
세 시간? 세 시간 정도 어, 짬낚이죠. 어, 잠깐 낚시하려고 어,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이동해서 또 어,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도 오늘 어, 좀 그늘에서 좀 편하게 어, 천천히 어, 큰 욕심 안 부리면서 안전하게 어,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동해서 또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 일단 진수했고요. 어, 지금 완전히 물이 엄청나게 많이 빠진 상태라 어, 할 수 있는 채비가 이제 바닥 채비밖에 좀 없고, 워킹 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다닐 수 있고 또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하, 일단 뭐 운 좋으면은 좀 배스를 많이 만나볼 수 있긴 하겠지만 그냥 마음 편하게 먹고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오늘은 거의 바닥 채비 운영하면서 또 배스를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저는 경량 프리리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아래 수초가 많은 지역이라 너무 무겁게 프리리그 하면은 깊이를 공략할 때는 괜찮을지 몰라도 수초가 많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조금 하기가 불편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경량 프리리그로 천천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문 것 같아요. 오씨, <laughs> 자, 일단 예상했던 대로 조금만 연안가에서 벗어나니까 바로 있어 보이거든요. 입질 받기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해볼게요. 뭔가 이렇게 장애물이 있어서 고기가 있었다는 느낌보다는 어, 좀, 좀 연안에서 떨어져서 이제 지들 딴에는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위치에 딱 오니까 그냥 입질을 해줬습니다. 지금 이게 칠 그램 프리리그인데 사실 조금 답답하긴 해요. 이 어차피 바닥 공략할 거라 폴링이 좀 빠른 게 훨씬 더 빨리빨리 고기를 잡아낼 수가 있는데 아래 수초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좀 가볍게 쓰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엔 십사 그램으로 아예 이선 공략 해볼게요. 음, 왔어요? 음, 확실히 좀 깊은 곳에 있는 것 같아요. 자, 붙었습니다. 아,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사이즈인데, 아, 또 옥샷 났네. 어, 힘이 좋아요. 어, 온 것 같아요.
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이번엔 어, 스몰 바탈리안으로 하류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하류에도 <clears throat> 일단 기대는 안 하고 있어요. 만약에 이걸로 반응이 없으면은 좀 더 깊이 들어가는 걸로 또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봐야 될 거긴 한데, 음, 지금 좀 전반적으로 물이 많이 빠진 상태라 아예 연안가에는 없을 것 같거든요, 느낌상. 온 것 같아요. 오케이. 와, 빠졌다. 아, 사이즈 나쁘지 않았는데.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불고 가만히 있어서 이게 풀 걸린 건가 긴가민가 했는데 물었었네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아, 나이스. 나이스입니다. 오케이. 음, 하류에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조금. 혼자 빠지겠다. 나이스. 지금은 좀 깊은 쪽에 몰려 있지 않을까 싶은데. 오케이. 나이스. 자, 마지막으로 크랭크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바닥 해야 돼. 오케이. 어, 또 빠지네. 훅이 이제 날카롭지가 않으니까 계속 빠지네. 아니, 크랭크 그만하려고 하는데 크랭크 또 계속 나오냐? 연안에 있, 있네 여기. 아, 반대편에 더 없네. 아, 제 생각에는 이쪽이 이제 좀 더 깊으니까 더위를 피해서 깊은 곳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쪽에 더 없어요. 오히려 저 반대편에서 더 잘 나왔던 것 같기도 해요. 어, 왔다. 온 것 같아요.
나이스인데 목샷이네. 어, 여름 배수기 시즌에 낚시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야 될지, 어, 요거는 워킹이나 뭐 벨리나 그 똑같기 때문에 워킹이라고 뭐 다르고 벨리라고 다르고 이런 게 없습니다. 애들의 포지션 문제잖아요, 어차피. 그러니까 음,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는 음, 커버가 없기 때문에 애들이 시원하고 뭔가 의지할 곳, 그러니까 결국에는 장애물과 이제 깊은 곳, 이런 식으로 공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깊은 곳이라고 해도 애들이 원래 연안가 사는 애들은 그렇게 많이 안 가요. 어, 많이 안 가기 때문에 완전 막 딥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, 않을 거기 때문에 뽕돌 조금 이제 보통 평소에 뭐 칠 그램, 십 그램 이 정도 쓰셨으면은 한 십사 그램, 십팔 그램 이렇게 바꿔서 조금만 더 어, 이렇게 내려서 바닥에 붙이면은 어, 한두 마리라도 어, 더 쉽게 낚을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조금만 더 해볼게요. 자, 또 왔습니다. 나이스입니다. 자, 이런 짜치들도 연안가에 없다는 거죠. 지금 보면은 훨, 훨씬 더 깊은 곳에서 나왔거든요. 없나? 오케이. 나이스입니다. 빵빵한 게 아주 잘 먹었네. 오케이, 나이스. 너무 얇고 물이 너무 얇다. 쉽지 않겠다. 오케이. 와, 여기까지 오네. 나이스입니다. 사이즈 나이스.
이렇게. 아, 사이즈 진짜 나이스인데? 아, 씨. 와, 힘이 엄청나게 세네. 사이즈 진짜 나이스인데? 삼십오, 삼십오, 거의 삼십오, 육 되는 음, good 사이즈 배스입니다. 나이스. 자, 이번엔 바깥쪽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시간이 어, 거의 이제 다 돼서 낚시를 접어야 될 것 같긴 한데, 뭐야? 와씨, 뭔지도 몰랐네. 자, 바깥쪽에서 좀 나오네요 또. 오케이, 나이스입니다. 풀 걸린 줄 알았는데 풀 통과하는데 이제 나왔어요. 어디서 이렇게 피가 나오고? 아무튼 나이스. 자, 여러분, 일단은 오늘 낚시는 여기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 한 두 시간, 두 시간 반 정도 낚시한 것 같은데 그래도 조과도 나쁘지 않고 손맛도 많이 보고 해서 어, 나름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음, 다음번에는 시간을 좀 더 내서 좀 좋은 저수지 가서 또 많은 마리수 낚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